오 일마다 열리는 서귀포 향토 오일시장. 이곳에 또 다른 시장이 있습니다. 오일시장 입구에서 천정에 매달린 청사초롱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 시장 안쪽 좁다란 골목에 다다르게 되는데요. 돌하르방이 웃으며 반겨주는 이곳이 바로 오일시장 속의 또 하나의 시장, 트멍 주말장터입니다. 트멍 주말장터는 오일시장의 작은 공간을 활용해서 문을 연 문화가 함께하는 공간입니다.
오 일에 한 번 문을 여는 이 시장 내에 나머지 사 일은 과연 뭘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, 이런 고민을 하던 차에 저희가 이천십오 년 골목형 육성 사업에 선정이 돼서 비어있는 공간을 저희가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합리적인, 그 다음에 시장에 와서 아니 주말 같은데 관광객들이나 시민들이 와서 좀 힐링도 하고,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가 뭐 먹거리 음식도 있지만은 체험점, 그 다음에 공연, 뭐 다양한 공간을 이 백 평 안에서 아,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, 이게 가장 매력인 것 같아서.
트멍 주말장터는 끝자리가 사 일과 구 일인 오일장이 서는 날은 물론 토요일과 일요일마다 열리고 있는데요. 장터가 열리는 동안에는 음악이 함께하고 직접 만든 작품을 전시 판매하는 프리마켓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일장이 끝나가는 시간에는 이색 경매를 통해 채소 등 시장에서 판매되는 상품을 저렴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이곳에서는 기존 오일시장에서 판매하는 음식이 아닌 새로운 음식을 맛볼 수 있는데요. 영주 십경을 모티브로 한 말봉과 말빵, 몰부리또, 꺼멍 동꼬쟁, 오메기떡 와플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
오늘 처음 왔는데 이런 장소가 있는지도 몰랐고 또 와보니까 되게 아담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노래도 들리고.
트멍 주말장터에는 특히 젊은 셀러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 이처럼 지역의 청년들과 전통시장의 주인인 상인들이 소통함으로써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